세 직선인 함수들이 나와 있고 이 세 직선이 삼각형을 만들지 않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먼저 세 직선이 삼각형이 되지 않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셋 다 평행한 경우와 둘만 평행하고 아니면 모두 한 점에서 겹쳐버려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인데, 그래서 1번과 2번, 3번으로 나눴어요. 그 다음에 함수도 3개이기 때문에 번호를 각각 정해 주었고요. 1번 같은 경우에 셋 다 평행해야 되는데 이미 1번과 2번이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볼 필요가 없겠죠. 두 번째, 두 직선이 평행하다. 1번과 2번이 평행하거나 2번과 3번이 평행, 3번, 1번이 평행인데 1, 2번은 평행하지 않다라는 게 눈으로 보이게 되죠. 2번, 3번이 평행하려면 2번과 3번의 기울기가 같아야 하므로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와 같아야 되고 a는 1이 나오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3번과 1번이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마찬가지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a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오죠. 그 다음 세 번째 경우에 봐주면 1번과 2번의 교점을 3번도 같이 지나게 되면 한 점에서 모두 만나기 때문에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겠죠. 그래서 1번과 2번을 먼저 연립을 해서 x의 값을 알아낸 다음 y 좌표도 구하고 그 좌표를 3번에 대입을 해서 참이 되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3번식에 대입을 하고 a의 값을 구해주면 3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a는 1, a는 마이너스 2, a는 3이 나오고 정답은 그 구한 a 값들을 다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 더해서 계산하면 2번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